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무려 십 년 전에 제가 정말 아끼고 좋아했던 후배를 위해서 만들었던 곡을 최초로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곡 제목은 림송이었습니다. 림송 같이 감상하시죠.
난 졸라게 세다. 쎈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엄청나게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창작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혹시 백이라는 만화를 아시나요? 밴드를 했던 사람들이라면 무조건 봤을 만한 그런 만화인데요. 음, 거기 주인공 유키오가 이런 말을 했죠. 창작의 영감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 그런 대사를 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요. 여러분들은 본인을 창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창작이라는 거 생각보다 어렵죠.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잖아요. 모르는 것에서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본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를 먼저 해드리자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독서를 하는 걸 되게 좋아했고 그걸 바탕으로 백일장 대회에서 소소하게 상을 받았어요. 상을 받으니까 아, 내가 글을 잘 쓰는구나 라고 착각 아닌 착각을 하게 되고 스스로가 어, 글을 쓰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깨닫게 됐죠. 그러던 와중에 밴드, 그러니까 음악에 또 심취를 하게 되죠. 음악에 심취를 하다 보니 어, 자연스럽게 뭐 악기도 다루게 되고 그 악기를 가지고 작곡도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 질의 고저를 떠나서 그런 창의력을 발휘해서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그런 일들을 쭉 해왔어요. 그리고 현재는 지금은 영상을 만드는 일도 하고 있는 거죠. 글과 음악과 영상까지 굳이 이분법적으로 나누자면 창의적인 인간인 것 같아요. 뭔가를 만들 수 있는 사람. 제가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인 것 같으세요? 뭔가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인가요? 없는 사람인가요? 저는 뭐 유튜버나 인플루언서 뭐 이런 얘기보다 크리에이터라는 말이 좀 더 와닿아요. 크리에이터라는 것은 어, 뭔가를 창조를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총괄하는 그런 말이잖아요. 음악을 만들고 영상을 만들고 뭐 이런 기본적인 것에부터 뭐 가구를 만들고 악기를 만들고 모든 것들을 창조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크리에이터죠. 그런 단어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자는 말하죠. 어, 어, 나는 그런 거 못해. 어떻게 그거, 그거 어떻게 만들었냐? 뭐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제 생각에는 누구에게나 뭔가를 새로운 걸 만들 수 있는 능력들이 다 있어요. 잘 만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누구나 만들 수 있는 능력은 있어요. 실력 차이는 있겠죠. 하지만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은 다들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빨리 영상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들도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능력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표현하고 그런 것들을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그런 크리에이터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잘하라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 어, 잘 하지 못해도 자신의 기록으로서 십 년 후에 나, 그리고 이십 년 후에 내가, 어, 그때 당시에 내가 어떤 일을 했었는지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기록해 놓는 기록의 용도로서도 아주 좋은 그런 행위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어젯밤에 컴퓨터를 정리하다가 어떤 걸 발견했느냐? 뚜둥!
무려 대학교 때 제가 작곡한 곡을 발견했어요. 그 곡을 <laughs> 어떻게 만들었냐면 어, 친했던 동아리 후배가 한 명 있는데 그 후배의 남자친구가 군대를 갔어요. 그 후배가 너무 하루하루 너무 슬픔에 갇혀 살았죠. 그런 모습을 보다가 아, 우리 내 동생을 어, 위로를 해줘야겠다. 내가 보기에 넌 너무 슬퍼 보인다. 그래서 그 후배를 위해서 가사도 대충 적어서 뚝딱뚝딱 만들었어요. 두 시간 반 만에. 아, 이게 있다는 사실을 인지조차 하고 있지 못했는데 어, 어제 어, 컴퓨터 정리하다가 발견해가지고 너무나 반가웠어요. 그래서 이런 영상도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무려 십 년 전에 제가 정말 아끼고 좋아했던 후배를 위해서 만들었던 곡을 최초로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곡 제목은 림송이었습니다. 림송 같이 감상하시죠.
이 곡을 저의 사랑하는 후배인 남자친구를 군대에 잃은 혜림이에게 바칩니다. 혜림아, 너무 슬퍼하지 마. 세상에 남자는 많아. 슬퍼하지 마. 혜림아, 그런 표정 짓지 마. 누구나 겪는 일이야. 슬퍼하지 마. 내 안에 너의 기억 속에서 미소 짓던 네 모습이 자꾸 눈에 밟혀서 내 속에 아픈 슬픔이 노래를 부르게 했어. 무슨 말로 전해야 할까? 어떤 말도 떠오르지 않아. 어떡해. 미안해 하지마. 이젠 네가 웃는 그날까지 알게.
내 안에 나의 기억 속에서 수짓던 네 모습이 자꾸 눈에 밟혀서 내 속에 깊은 아픈 슬픔이 이 노래를 부르게 했어. 무슨 말로 전해야 할까? 어떤 말도 떠오르지 않아. 어떡해 미안해하지마. 이젠 네가 웃는 그날까지 할게. 무슨 말로 전해야 할까? 어떤 말도 떠오르지 않아. 어떡해 미안해하지마. 이젠 네가 웃는 그날까지 할게.